어, 철거, 지금은 이제 퇴거, 퇴거 집행인데요. 어, 퇴거는 아까 명도하고 비슷하다라고 했, 했기 때문에 어, 명도와 별 차이가 없, 없습니다만 어, 명도가, 인도가 상대방의 점유를 해제하고 청구자 앞으로 점유권을 이전하는 것임에 반해서 퇴거는 상대방의 점유 해제만 가능하고 점유권을 이전하는 데까지 나가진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집행채권자인 토지 소유자는 퇴거 집행 이후에도 건물에 대한 점유권을 가질 수는 없죠. 그죠? 내 앞으로 이전하지는 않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점유권을 토지 소유자가 가지지는 않습니다. 그 결과 건물 소유자의 임대차, 그러니까 퇴거 집행을 했는데 건물 소유자가 다시 임대차한다 라고 하는 것을 막을 수가 없어요. 막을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 퇴거 청구권의 개념적인 한계로 좀 지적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철거와 별개로 퇴거 집행만 가능할 수 있는지, 어, 실제로 어, 요게 이제 의문이 될 수가 있죠. 지금은 뭐 이제 사실은 크게 의문이 없는 퇴거 집행만 가능하다. 이게 이제 딱 정설로 받아들여지는데 과거에는 좀 그런 명백한 규정도 없고요. 그래서 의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불가능한 다른 법적 근거, 어, 그건 당연히 퇴거 집행을 하려 그러면 철거 집행하고 같이 해야 돼. 퇴거 집행만 먼저 할 수 없어. 이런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요 어, 남부지방법원 이천십칠 년 음, 이 집행에 관한 이 결국은 이제 집행관이 이거를 철거 집행 안 하면 퇴거 집행 못 받아줘 이렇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법원에다가 집행에 대해 이의 있습니다라고 재판을 걸었죠. 어, 제가 한 건데요, 그거를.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법원이 퇴거 집행해줘, 받아줘, 받아줘야 돼, 이런 결론이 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문이 뭐라 났냐면, 남부지방법원 소속 집행관 최모 씨는 이 법원 어, 건물 퇴거 사건의 집행력 있는 판결 정본에 기한 신청인들의 위임을 받아들여서 피신청인들에 대한 강제집행을 실시하라. 이렇게 이제 받아들여졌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따로 뭐 그게 뭐 선행돼야 된다거나 건물 철거가 같이 돼야 된다거나 어, 건물 철거가 선행하거나 퇴거, 퇴거 집행에 선행한다거나 퇴거 집행하고 병행해야 된다거나 그런 뭐 그거는 아무런 근거가 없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실제로도 이게 건물 그 철거 판결, 건물 철거 판결 하기 전에 어, 세입자를 먼저 퇴거 집행하고 나서 그러면 그 낙, 건물주하고 뭐랄까요, 이게 그 협의 매수하기가 좋거나 아니면 건물을 어, 경매시키거나 하기가 용이하거든요. 그래서 협상하기 위한 그런 용도로 어, 철거에 앞서서 퇴거를 먼저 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건 법적으로도 가능하고 또 실무적으로도 많이 활용되고 있다. 어, 이 정도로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어요.